대런 아로노프스키의 영화를 보면 극단적이고 난해해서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아마 가장 난해한 영화는 천년을 흐르는 사랑일 겁니다. 시대와 공간이 뒤죽박죽 섞여있고 분명 의도적인 연출이 등장하는데 당최 무슨 뜻인지 감이 잘 잡히지 않기 때문이죠. 사랑, 종교, 영혼과 같은 키워드는 떠올려도 쉽사리 정리되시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정리해보고 분석해서 천년을 흐르는 사랑에 대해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합니다. 저의 주관적인 해석일 뿐이니 정답이라고 생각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틀린 내용이 있거나 다른 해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아로노프스키의 영화 중에서 가장 톡 튀어나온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로노프스키 영화를 두 작품 텀으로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파이와 레퀴엄은 파멸적인 편집 스타일을 정립한 영화고, 레슬러와 블랙스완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인간관을, 노아와 마더는 멸망으로 귀결되는 세계관을 정립한 영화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천년을 흐르는 사랑은 세 부류 중에 어디에 속해야 할지 참 난감한 영화입니다. 혼돈, 파괴, 망각이 특징인 아로노프스키 작품관과 다르게 사랑 같은 따뜻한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제목부터 따뜻한 천년을 흐르는 사랑입니다. 우리나라 개봉명이죠. 사실 원제는 Fountain, 번역하면 분수, 샘이 됩니다. 왜 이 원제가 분수, 샘이냐면 여자 주인공 이지가 쓴 소설의 제목이기 때문이죠. 그럼 왜 소설 제목이 샘이냐면 잘 모르겠네요. 나름 배급사에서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에 관한 영화 같은데 뭔 얘긴진 잘 모르겠고, 일단 이 영화를 정리할 필요는 있겠죠? 이 영화의 이야기는 십육 세기, 이십일 세기, 이십육 세기로 나눠집니다. 시간대 순서로 보면 십육, 이십일, 이십육 세기 순으로 가겠지만 이야기 흐름으로는 이십육, 이십일, 십육 세기 순으로 액자 소설의 형태를 볼 수 있겠네요. 십육 세기 이야기는 이십일 세기 이지가 쓴 소설의 이야기고, 이십일 세기 이야기는 이십육 세기 톰이 회상하는 기억이기 때문이죠. 일단 이걸 제쳐두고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해볼게요. 이십일 세기 토미는 암에 걸린 애인 이지를 살리기 위해 암수술 연구를 합니다. 하지만 이지는 이미 마음을 접고 사후세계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해요. 뜨겁거나 차가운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몸이 망가졌기 때문이죠. 어느 날 토미는 과테말라에서 채취한 나무를 이용해 노화를 늦추는 기적적인 약을 제조한 데 성공하지만 암을 제거하는 효능은 없었어요. 그런 토미에게 이지는 자신이 쓰고 있던 소설을 건네주면서 대신 결말을 완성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럼 소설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십육 세기 스페인 이사벨 여왕은 남미에서 생명의 나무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생명의 나무의 수액을 마시면 영생을 얻게 된다죠. 이를 안 신문관은 여왕을 이도교로 몰아세워 스페인을 장악하려고 합니다. 이사벨 여왕의 충신 기사 토마스는 신문관을 암살하려고 하나 이사벨의 명령에 의해 무산되고 대신 남미에 가서 생명의 나무를 찾으라는 명을 받게 됩니다. 남미에 간 토마스는 우여곡절 끝에 피라미드 신전 꼭대기에 올라가게 되지만 아즈텍 제사장과 맞닥뜨리게 되고, 아즈텍 제사장은 토마스에게 칼을 휘두르는데 까지만 썼습니다.
그렇게 이지는 자신이 쓰다만 소설을 건네주고 끝내 쓰러집니다. 이때 토미에게 희망찬 소식이 들려옵니다. 토미가 만든 신약이 암을 제거했다는 소식이었죠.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이지는 세상을 뜨게 됩니다. 이지의 죽음에 슬퍼하지만 자신이 만들어낸 신약을 더 완벽하게 완성시키기로 하고 자신이 과테말라에서 얻은 나무의 씨앗을 이지 무덤에 묻습니다. 이지는 사후세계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지는 무덤에 나무를 심으면 그 영혼이 나무에 옮겨간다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이십육 세기 어느 우주. 톰은 이지의 무덤에 심은 씨앗이 자라난 나무와 함께 그동안 이지가 말한 성운 시발바로 가고 있었습니다. 톰은 이십일 세기 토미와 동일 인물입니다. 시발바는 이지가 말한 사후세계였죠. 아마 토미가 만든 노화를 늦추는 신약이 성공했나 봅니다. 톰은 그동안 이지와 함께 했던 기억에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지를 되살린다는 믿음 하나로 시발바 성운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발바에 도착할 즈음에 간발의 차이로 또 나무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톰 역시 슬픔에 괴로워하지만 자신도 죽어간다, 이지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되고 해탈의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지의 소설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아즈텍 제사장이 휘두르는 칼에 토마스가 죽게 될 위기에 처한 순간 아즈텍 제사장 눈에 해탈한 톰이 보이는 것입니다. 아즈텍 제사장은 이십육 세기 톰을 시조의 인간으로 보고 죽음을 선택합니다. 기사 토마스는 드디어 생명의 나무를 만나게 되죠. 그 생명의 나무 수액은 말 그대로 생명을 만들고 다친 상처를 아물게 합니다. 이에 놀란 토마스는 허겁지겁 그 수액을 마시고 이사벨이 준 반지를 끼려는 순간 그의 몸속에서 수많은 꽃과 풀이 자라나게 되어 죽게 됩니다. 다시 이십육 세기 시발바 성운입니다. 톰은 반지를 손가락에 끼고 성운 시발바의 모든 빛이 한 곳으로 흡수하여 잠시 어두워지더니 거대한 폭발과 함께 톰은 가루로 분해되고 분해된 톰은 나무에 흡수되어 나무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이제 정말 톰과 나무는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내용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난해하다는 이유는 영화 곳곳에 상징적인 장면이 많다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 영화를 어떤 관점에서 볼 수 있는지, 왜 영화를 뒤죽박죽 편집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